여러분, 저 오늘 성수동에 왔어요. 보이세요? 문텐. 저번에 피팅룸에서 보여드렸던 문텐이랑 그 밑에 구아슈라는 브랜드 보이시죠? 구아슈 쇼룸에 놀러 왔는데요. 문텐이랑 구아슈랑 쇼룸이 함께 위치하고 있다고 해가지고 구경 왔거든요. 보러 가실게요. 문텐, 구아슈 가볼게요. 안녕하세요. 저희 피팅룸 촬영 왔어요.
저희 이쪽에 문텐이고 이쪽엔 문텐의 에센셜 브랜드 구아슈인데요. 네, 천천히 입어보시고 착용해보시고 가세요.
이쪽이 문텐이고 안쪽이 구아슈래요. 저번에 피팅룸 촬영했던 문텐 보고 갈게요. 저번에 입어봤던 제품들이 엄청 많이 있어요. 아, 요거 구독자 이벤트 했던 이 제품 두 개 잘 받아보셨나요? 저는 진짜 잘 입고 있는데 이 스커트가 저번에도 말씀을 드렸는데 앞뒤로 <laughs> 뒤집어서 입을 수 있어가지고 진짜 유용한 것 같아요. 여기가 아마 에스에스 쭉 걸려있는 것 같은데 이번에는 이렇게 끈으로 묶는 디테일이 되게 많았어요. 원피스 위에 또는 스커트 위에 덧대어가지고 입을 수 있는 그런 뷰스티에나 아니면 랩스커트 형식이 많아서 저는 그렇게 코디해가지고 많이 입었던 것 같아요. 이쪽은 이전 시즌 제품인 건가 봐요.
네, 저희 이쪽에 season off랑 섞여 있어가지고 지금 season off는 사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까지 세일 들어가고 있어요.
쇼룸에 오면은 입어보고 구매할 수 있죠?
네, 네, 착용해보시고 원하시는 사이즈도 드리고 있어요. 뭐 미리 원하시는 제품이 있다면 연락 주시면 저희가 또 갖다 놓고 계약 진행하고 있어요.
네. 제가 오늘 쇼룸에 온 이유는 사실 구아슈라는 브랜드를 소개하려고 온 거거든요. 이쪽이 구아슈라고 하는데 한번 쭉 볼까요? 이런 제품들도 있고요. 문텐보다는 조금 더 베이직한 제품들이 많이 있네요.
저희 구아슈인 경우는 문텐의 에센셜 브랜드라서 문텐 같은 경우는 two-way 제품도 많고 뭐 착용하시는 다양한 방법이 있으신데 구아슈는 조금 더 심플하게 데일리 룩으로 많이 나왔어요.
네. 네. 아,
편하게 착용하실 수 있어요.
더 많은 분들이 <laughs> 쉽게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요것도 구아슈 제품이에요. 셋업. 제가 오늘 촬영하려고 입고 왔어요. 슈즈도 이번 시즌 제품이고요. 슈즈는 블랙 컬러가 있었던 것 같은데 여기도 블랙 있나요?
블랙 컬러는 네.
이렇게 블랙 컬러.
사이즈는 이제 매장에 오시면 다 보실 수 있어요.
이거 되게 편해요. 뒤에 이렇게 슬링백이어가지고 쭉 걸치고 나가면 엄청 편하게 멋부릴 수 있습니다. 그럼 옷을 한번 쭉 보면서 뭘 입어볼지 골라볼게요. 이런 컬러들도 봄 그리고 초여름까지 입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런 컬러에 진을 뭐 이런 색을 이렇게 입는다던가. 여기 쪽은 회사 갈 때 입기 되게 좋을 것 같은 컬러들이 쭉 있어요. 봄에도 좋고 가을에도 좋을 것 같은 스프링 컬렉션인데 지금 사두셨다가 반절기 때 계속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런 거는 가을에 입어도 되고 또 겨울에도 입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이것도 예쁘다, 컬러가. 이건 약간 머메이드로 떨어지는 핏인가 봐요. 이것도 이따 입어볼게요. 이거 너무 예쁘다. manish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쵸? 요거는 청바지에 그냥 걸쳐도 엄청 좋을 것 같은? 이걸 이따 한번 입어봐야겠어요. 아, 요게 제가 지금 입은 이 셋업의 other 컬러예요. 블랙 컬러. 저는 이 컬러를 입었는데 제가 원래 이런 뉴트럴 컬러를 되게 좋아해가지고 이거를 선택을 했지만 블랙 셋업인데 너무 단조로운 건 싫다 그런 분들은 이렇게 위에가 크롭되어 있는 거는 많이 찾기 힘들잖아요. 그래서 이런 거 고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처음엔 뭘 입어볼지 제가 지금 눈에 들어온 것들은 이 제품들인데 제가 요즘 구독자 이벤트에 맛이 들렸어요. 그래서 <laughs> 이번에도 구독자 이벤트를 하려고 하는데 구독자 이벤트 할 제품들을 먼저 입어볼게요. 이거는 쉽게 그냥 입기 좋을 것 같죠? 이 맨투맨들이랑 전 욕심이 많으니까 <laughs> 이 청바지도 청이 아닌데 청 컬러는 아니지만 지금 잘 봐주셔야 돼요. 그리고 이거 여기까지. 이 진이랑 이 니트 둘 다 구독자 이벤트를 할 거예요. 예쁜가요? 생각보다 되게 박시하거든요, 위에 이 니트는. 그리고 이렇게 V라인으로 파져 있어가지고 조금 여리여리해 보일 수 있어요. 저는 지금 밑에 하의를 미디움 사이즈 입었거든요. 삼십육 사이즈. 살짝 큰 감이 있는데 길이 때문에 이게 맞는 것 같기도 한데 사이즈는 잘 보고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슈즈는 블랙으로 갈아 신어봤어요. 팬츠는 이벤트 제품이 아니고요. 요거 맨투맨. 저는 이 맨투맨이 진짜 마음에 드는 것 같거든요. 이거는 그냥 너무 캐주얼하게 입는 그런 맨투맨에 비해서 회사 갈 때 입어도 괜찮을 것 같은 그런 맨투맨? 이거 컬러랑 요거 이렇게 두 가지 제품 이벤트합니다, 여러분. 이거를 위에다 입어도 예쁠 것 같았는데 그럼 너무 위아래 같은 컬러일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입어봤어요. 보라색 제가 하나 구매를 해보려고요. 이번 여름에 아침 저녁 일교차가 엄청 크대요. 하나 구매하세요. 아니면 이벤트를 하셔가지고 꼭 선물 받으시길 바래요.
이거 민트 컬러. 아, 이거 너무 얼굴 밝아 보이지 않나요? 이번에 약간 크롭한 셔츠랑 자켓 이런 게 많이 나왔나 봐요. 이렇게 입으면 좀 장점이 다리가 길어 보이고, 첫 번째, 두 번째, 조금 실루엣을 잡아준다는 장점이 있어요. 구아슈가 문텐이랑 좀 비교를 해보면 몸의 실루엣을 좀 잘 잡아주는 베이직한 디자인이 많은 그런 브랜드인 것 같아요. 이렇게만 입으면 조금 밋밋할 수 있으니까 제가 이렇게 이 청바지를 구독자 이벤트 한다는 걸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아까 입었던 이 제품 아더 컬러, 아까 입었던 거는 조금 더 베이지빛이 돌았잖아요. 이거는 이렇게 걸쳐서 니트랑 같이 매치하면 위에가 크롭이니까, 그리고 카라가 이렇게 빅카라여가지고 조금 파인 니트에다가 같이 매치했을 때 예쁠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이거 이벤트 하는 거랑 같이 매치를 해봤어요. 제가 아까 받았던 요거 있잖아요. 이 제품들이랑 같이 입으면 되게 예쁠 것 같거든요. 제가 입고 나와볼게요. 저 나갈게요. 어때요? 요즘에 저녁이 춥잖아요. 날씨를 못 맞추겠더라고요. 그럴 때는 이거를 이렇게 딱 입어주는 거지. 멋쟁이가 될 수 있죠. 이게 낮에는 너무 덥잖아요? 근데 저녁에 엄청 춥단 말이죠. 그럴 때 입기에 너무 딱 좋은 그런 두께예요. 엄청 얇은데 그렇다고 대충 입고 나온 그런 느낌도 아니고. 얘는 컬러가 두 가지 컬러가 있었거든요. 이 컬러랑 이 컬러 이렇게 두 가지 컬러인데 이것도 갖고 싶어요. 큰일이네. 얘는 조금 잘 없는 특이한 컬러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얘는 하나 있으면 두고두고 입을 수 있는 그런 컬러? 아무데나 입어도 이쁘겠죠. 남자친구가 뺏어서 입을 것 같은 그런 제품이에요. 구독자 이벤트 할 제품들은 다 입어봤고요. 이제 또 한번 보면 구아슈의 이번 스프링 제품 중에 원피스랑 스커트들이 또 눈에 보이거든요. 그래서 원피스 제품 요거 제가 저번에 문텐에서도 이렇게 비슷하게 생긴 랩 스커트형 원피스 입어봤었거든요. 그거는 이렇게 나시로 된 sleeveless 제품이었는데 얘는 조금 더 여성스럽고 우아한 그런 느낌이네요. 라인 자체가. 요거를 이 자켓에 한번 입어보고 스커트도 입어볼까요? 스커트는 어떤 스커트를 입어보지? 요거 아까 입어보려고 했었거든요. 이거는 머메이드 스타일인 것 같아요. 요렇게 얘가 컬러가 브라운이랑 블랙 이렇게 두 가지 있거든요. 저는 브라운을 입어보겠습니다. 하나만 더. 요것도 좀 컬러가 잘 볼 수 없는 컬러여가지고 요거는 가지고 있으면 위에 어떤 자켓을 입어도 회사 갈 때 아주 유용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스커트인 것 같거든요. 이 벨트가 따로 구매를 할 수 있는 건가 봐요. 여기에 이렇게 벨트 넣을 수 있는 디테일이 되어 있어가지고 이렇게 입어볼게요. 어떤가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죠. 제가 저번에 올렸던 문텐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여러분. 문텐 영상에 있는 랩 스커트 제품이랑 비교를 했을 때 이 제품이 조금 더 여성스러운 그런 실루엣이거든요. 여기 보시면 블랙 컬러도 이렇게 other 컬러가 준비되어 있어요. 근데 저는 블랙 컬러보다 개인적으로 이 컬러가 더 예쁜 것 같아요. 컬러감으로 봤을 때 조금 더 여성스러운 멋을 낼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아까 보여드렸던 이 자켓을 이 위에다가 딱 입으면 세트로 입은 그런 느낌? 제가 요즘 꽂혀있는 컬러가 이런 호박 컬러거든요. 이건 문텐 건데 이렇게 하나 들어주면 괜찮을 것 같아요. 원피스도 이렇게 구아슈에서 출시를 했다는 거. 그리고 이 제품은 two-way로 입을 수 있거든요. 이 앞에 랩 스커트를 뒤쪽으로 묶으면 여기가 이렇게 옆에 다리가 보여요. 안에다가 팬츠를 입고 뒤쪽으로 이렇게 묶어서 약간 앞치마 입은 것 같은 느낌? 이렇게 또 펄럭이게 입을 수 있거든요. 보여드리고 싶은데 제가 바빠서 그래요. 머메이드 스타일 스커트를 잘 안 입어봐가지고. 이게 저처럼 하체가 튼실하신 분들에게 추천하는 스타일의 스커트입니다. 하체가 튼실해도 예뻐 보여요. 원래 이렇게 glamorous한 그런 사람인 것처럼. 왜냐면 스커트가 원래 볼륨감 있게 떨어지기 때문에. 위에 이 제품은 그냥 이렇게 입으셔도 되고 한쪽으로 이렇게 딱 내려가지고 입으시면 돼요. 꼭 이렇게 허리에 걸쳐서 입어주세요. 이거 보시면 블랙 컬러도 있거든요. 블랙 컬러도 유용하게 입을 것 같아요. 니트가 웬만한 디자인이 이제 다 출시가 돼가지고 재미없고 단조로운 제품들이 많잖아요. 그런 것도 가지고 있으면 옷 입을 때 재미를 줄 수 있죠. 이거는 이런 디테일이 있어요, 소매. 그래서 저는 제가 항상 차고 다니는 이 액세서리를 이렇게 위에다가 <laughs> 했거든요. 팔이 엄청 길어 보이죠? 이 컬러 안 어울릴 수도 있다고 생각했는데 위아래 되게 잘 어울리네요. 스커트가 디자인이 굉장히 길어가지고 팔이 되게 길어 보이는 효과가 있고, 진짜 좋은 게 이런 스커트에 원래 포켓이 잘 없거든요. 포켓이 있어가지고 굉장히 편해요. 음, 여러분 오시면 흔들리니까 기대지 말래요. 이제 뭘 입어볼까요? 아, 저 오늘 입고 온 요거 other 컬러 블랙, 이거 너무 입어보고 싶었어. 하나만 선택해야 된다는 아쉬움이 있었죠. 이걸 오늘 입어보고 가겠습니다. 이거를 셔츠에 입어볼까 봐요. 셔츠가 이 컬러랑 그다음에 이거 화이트. 두 개 중에 둘 다 잘 어울릴 것 같은데 black and white로 가볼까요? 투덕였어요. Black and white로 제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나미룩. 여러분 모나미룩 기대하세요. 어때요? 블랙. 아, 블랙도 예쁜 것 같지 않아요? 모나미룩. 블랙도 사야 될 것 같아요. 블랙은 역시 이렇게 화이트 셔츠에 딱 입으면 괜찮은 것 같네요. 어떤가요? 카메라가 대답해줬어요. 끝!
오늘 어땠나요?
어떠셨나요? 확실히 문텐은 좀 트렌디하고 특이한 제품들이 많았잖아요. 구아슈는 베이직하고 툭 걸쳐도 멋을 낼 수 있는 그런 포멀한 아이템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또 과한 쇼핑을 해볼까 합니다. 갈게요. 아, 여러분 구독자 이벤트 하니까 잊지 말고 꼭 해주세요. 많은 참여 바랍니다. 피팅룸 잘 썼습니다. 안녕. 끝. 끝, 끝. 아, 다시. 끝. 끝, 끝.
오늘, 어- 오늘 어땠어요?
끝났어요. 겹쳤으니까 다시 할까? 끝. 끝, 끝.
오늘 어땠나요?
즐거웠어요.
다시.
다시. 피팅룸 잘 썼습니다.